아빠, 나 아빠 덕에 진짜 재밌게 공부하고 있고, 아빠가 <laughs> 나한테만 왕창 남겨줘서 공부 더 하기로 했어요.
뭐가 들었길래 이걸 가져오셨나 몰라.
오빠,
수연아, 아버지한테 암보험 말고 종신보험 있으셨어.
오빠, 아빠가 여기에 어떻게 쓰라고 적어놓으셨어.
가족들에게 예전에 쌍둥이 태어난 다음에 가입했던 보험이 있었어. 애가 셋이 되니까 혹시 내가 교통사고라도 나서 죽으면 엄마하고 니들 어쩌나 겁이 나서 들어뒀던 거야. 그땐 큰 돈이었는데 지금 와보니 애매하지만 유용하게 쓰기 바라면서 적어둔다. 암진단금 이천만 원 더하기 천만 원 삼천만 원, 종신보험금 주계약 오천, 정기특약 일억, 일억 오천, 총 일억 팔천만 원. 일. 집사람 사천만 원, 지태 집값에 보태줬으면 좋겠음. 이. 지태 수아 사천만 원, 둘이 알아서. 삼. 지안이 연수 체류비 이천만 원, 유학 연장 시 오천만 원 추가. 사. 지수 천만 원 용돈. 오. 지호 천만 원 가계비용 추가.
아버지.
영화비 구천 원, 컵스프 이천구백 원, 정선 서울 만 칠천육백 원, 시내버스 천삼백 원, 총 삼만 팔백 원. 서울 자주 오지 말 것.
아버지.